도재욱, 정영재, 윤수철, 박재효.
야, 잘 만드셨네, 이거. 어, 잘 만드셨다.
오, 잘 준비했네.
와, 잘
준비했고요.
음.
만들었네.
아, 잘 만들었죠.
어, 잘 만들었네.
우선은 이거 내리도록 할게요.
네. 이게 어떻게 보면 결승전 리매치죠.
에?
저번 결승전은 저희 철기중대가 싹 두드려 팼지 않습니까?
ASTL 시즌 쓰리 최고의 테란 김지성이 all kill로 팀을 우승시킵니다.
아, 맞아요.
저 봤죠. 저 봤습니다, 그때.
어, 맞죠, 맞죠.
아, 봤어요?
아, 별풍선 감사합니다. 아, 봤죠, 당연히. 저는 철기중대 애들 게임하는 거는 봐요.
어, 아, 그때, 그때 철기중대 아니지 않았나요?
아.
예?
그 친구가?
아, 김지, 아, 김지성 말고 김윤중하고 조일장하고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
아니, 그때,
아,
아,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거 보려고 이제
네.
<laughs>
지, 지고 이제 우리 팀원이 나오니까 보려고 대기하고 있었으나 올킬을 때렸잖아요.
아, 아. 아, 근데 그때는 철기중대 아니었잖아요.
아,
뭘요?
그분.
누구요?
김지성님.
아니, 뭐라는 거야, 이 도대가리 같은 년아! 뒤에서 마우스랑 딸깍딸깍 걸어, 이 개.
아!
요즘에는 다 세대교체가 됐어, 지금.
아, 근데 멋있긴 하더라.
어.
진짜 스타, 나, 내가 스타에서 그런지 스타 잘하고 그러면 멋있긴 하더라.
음. 아, 이거 메인 하나.
나는 서윤이를 압니다. 얘는 쓰진녀가 아니야. 어? 쓰진녀인 척하는 별풍 빨아먹는 약간 세균 덩어리 년이야.
그건 아닌가요?
그거 너 아니야?
예? <laughs> 인정. <laughs> 별풍을 받아야 돼.
<laughs>
별풍 없으면 여러분들 김지성.
아. 와, 일 경기부터 진짜 대박 경기입니다.
야,
요즘에 제일 잘 나가는 저그와 제일 잘 나가는 테란.
틀려요, 씨발. 존나 돌립니다.
어?
이거 아,
어, 어, 뭐야, 링바.
일단 한번 쏘시게. 아, 근데
선발이었어?
마이닝 했어요, 마이닝.
너무 잘 막혀요.
아,
미쳤습니다, 김지성
아.
선발이었네. 아, 좆됐다.
미쳤어요.
레어발 아니야? 선발이 아니고?
레어발이야, 레어발.
야, 근데 망했다 게임.
레오발이야, 이거?
게임
아,
와, 이거.
재밌는데?
미쳤는데? 해야 되거든요.
아 디펜시브 발키리.
아,
오,
아,
아.
났다 이거죠.
존나 사기다.
안 돼.
차라리 안 나가고 내서 포기한 게 나았어요.
아, probe 안 들어갔으면 괜찮았을 텐데.
맞죠. 아, 역시
그렇죠.
아. 내가 내가 할게.
스친남 잘하네.
그렇죠.
아.
이러면 probe도 피해 있고 내 생각하고 이제 도재욱 나올 수도 있어요.
맨 뭐 하지?
어, 아니 무조건 도재욱 나와야 돼 이거는.
그렇죠. 나와야 돼. 야, 이거 all kill이 또 나온다고요. 이거 미쳤는데요.
와.
돌았는데요.
도재욱이 최근에 끝장전을 한 그 대회에서 칠 대 이로.
예. 도멘 미쳤습니다. 저는 여러분들 에스케이티원에서 도재욱만큼은 물량 토스 인정했습니다. 이거 도멘 나와야 돼요. 테란주 좆되게 잘해요. 그렇죠. 도멘 나왔습니다.
와, 도멘.
와, 이거 이대, 야, 김성 미쳤는데?
와, 김지성 너무 잘하는데 근데 진짜?
자, 최호선 씨, 최호선이 보기에는 지금 현재 토스 중에서 가장 잘하는 사람 한 명 누굽니까?
도재욱이죠.
도재욱입니까?
네, 변현제 도재욱. 그리고 도재욱이 뭐냐? 대회 전에 도재욱. 이게 뭐냐면은 대회 전에 진짜 빨딱 씁니다.
아, 그러면 그러면 대회 대회를 들어가면 죽나요?
대회 전에는 안 져요.
대회 시작하면 못하는데 대회 시작 전에는 진짜 거의 원탑입니다.
<laughs>
원탑.
아, 대회 전에는 원탑이다.
예.
근데 요즘에 또 변현제도 있고 여러 많잖아요. 또 누구 있어? 장윤철?
장윤철 쓰리탑이죠.
쓰리탑.
예. 근데 테란전은 아무리 그래도 도재욱이다.
아, 테란전은 도재욱이다. 자, 일단 하지진영의 김지성 일곱 시에 도재욱.
일단
어? 나가죠. 이거 근데 게이트 선게이트인가요?
여기다가 앉아. 여기다가 pylon 짓고 아니죠. 이거는 뭐냐, 가스러시하러 가는 겁니다. 이인용은 무조건 프로토스가 이런 플레이를 해줘야 돼요.
아. 자, 근데 잠시만 김윤중훈이랑 물어보는데요.
에?
김윤중은 뭐 토스 축에도 못 끼나요, 요새, 요새는?
그냥 옵션. <laughs> 아, 옵션.
<laughs> 야, 점중 왜 이렇게 됐어? 그래도 예전에 점중이 클래스 있었는데.
아, 옛날엔 못한 사람이 있나요? 그냥, 그냥
<laughs> 아니,
아니, 근데 김윤중
옵션이지.
아니, 그래도.
씨한테 지시던데요?
예?
아, 아, 이기고 지고 하는 거죠.
아.
아니, 아니, 소연아, 이 양반도 그렇게 클래스 있는 사람은 아니야, 지금.
아, 아, 아,
아.
아, 이 양반, 이 양반, 이 양반 나랑 붙어야 돼.
아, 우승자예요, 저도.
정말로. 자, 자, 일단은 알죠?
일단, 어, 가스러시 하죠.
알겠죠? 김지성. 원래 이인용 맵은 토스의 기본적인 가스러시 알죠?
어, 가스러시.
이러면 어떻게 되냐? one barrack 지으면서 command 짓겠죠?
그렇죠.
예?
그리고 요즘에 약간 이클립스에서 빌드, 가스러시하고 땡더블입니다, 프로토스는.
아, 땡더블.
아, 근데 이거를 견제를 좀 잘해줘야 돼요, probe가. 시간을 한두 대씩 때려주면서 시간을 벌고.
그렇죠.
일단 견제 잘하고 있, 어?
어, 어?
아, 근데 우클릭을 잘하네, 김지성이.
어? 어, 근데, 근데 이번 최호선 씨, 이번 에이에스엘 대회가 좀 재밌을 것 같지 않나? 이제동도 어떻게 보면 지금 전역을 했고.
그렇죠.
뭔가 이번 에이에스엘 상금 얼마입니까? 얼마지?
일 등이 삼천만 원.
아, 작은데?
와.
나가지 말까?
어?
아, 저는 진짜 우승까지 생각하고 있는 사람이라서.
아, 나 진짜, 진짜 팬이거든요? 스타 팬?
예.
나와서 약간 족두한 시즌투 보고 싶어요.
족두한, 아, 족두한 시즌투.
어, 약간, 어.
아!
진짜, 아, 그때가 제일 핫했잖아, 근데, 솔직히.
그때가 레전드였죠. 진짜 밤낮주하로 진짜 거의 한 이 주 동안 진짜 밥 처먹고 스타만 하던 그 연습량으로 내가 그때 진짜 기적처럼 예선을 뚫고.
어. 인정. 안 돼.
근데 입상에서 이용호. 씨발.
아, 그래, 선전했어, 솔직히, 그때.
아, 짜, 맞자, 맞잖아.
어, 진짜 선전했어.
위기를 줬잖아.
어. 약간 원래 그냥 쓰러질 줄 알았는데, 그래도, 한, 어, 발악은 했어, 그때.
<laughs> 발악은 했어. 어, 발악은 했어. 상처는 입었어, 그래도. 자, 와.
와, 이러면서, 어, 이거 만 때려놔야 되거든요, 지금.
와, 컨트롤 좋아요, 도멘 역시.
어, 이러면서 치즈?
어, 치즈? 이거 긴박합니다, 이거. 자, 프로 다 나와야죠, 도멘도.
어, 이거 zealot 찍고 약간 배터리 지어야 돼. 봤잖아, 도멘.
저 봤거든요?
배터리 하나 지어줘야죠, 빨리.
자, 컨싸움이야, 컨싸움, 컨싸움. 자, 질러 이제 나오거든요? 자, 여기서 테란은 무조건 만약에 막히더라 probe 다 잡아야 됩니다, 거의.
어?
많이 잡아야, 아니면 넥서스를 취소시키던가.
아니죠. 어, 넥서스를 깨야 돼요, 무조건.
어.
자, 벙커 짓죠?
어?
어? 이거 잠시만요.
어, 아, 근데요?
zealot 왜 안 나오나요?
아, 근데 너무 못 봤나요, 이거를? 치즈 오는 거를?
잠시만요. 이거 못 막겠는데요. 잠시만. 이거 미네랄 드래곤 할 수 있는 건나요?
컨트롤, 컨트롤.
아, 이거 막힐 것 같은데?
아.
아, 붙었어요.
아! 붙어!
마린을 붙게 하면 안 돼요.
아, 말이 많아!
아, 도멘 컨트롤.
아! 감사합니다.
자, 벙커 찍어.
어?
벙커, 벙커. 이게 막, 아, 도멘, 아, 도멘.
아니, 근데 이게 마린이 와야 되는데, 아! 도멘! 아, 미쳤다, 도멘, probe로.
와.
아, 테란 이거 약간 반 올인이거든요, 이거? 피해를 줘야 돼요, 지금.
아, 지금 어떻게 넥서스도 못 시키더라. probe라도 잡아야 됩니다. 근데 한 개도 안 잡혔어요.
그러니까, 와, 컨트롤 미쳤다, 도멘.
아, 이거 좆됐습니다. 이거 미쳤다, 도멘. 돌았습니다. 진짜 바스포드 에이스 도멘 도재욱.
와.
와, 이게 바로 닭꼬치의 힘인가요?
와.
닭꼬치 먹으면 이런, 이런 치료 가질 수 있나요? 저 바로 시켜 먹겠습니다. 저 대전 날 그거 뭐 수면 닭꼬치? 어디 닭꼬치 여기?
순대.
수내닭꼬치죠, 순해.
어, 수내 닭꼬치 바로 시켜 먹습니다. 미쳤습니다. 지금 경기로 또라이급이네요.
와.
바로 시켜 먹을게요. 이거는 지금 여러분들 존나 불리합니다.
그래.
테란이. 어?
아, 이미 코어도 올라갔고, 아, 게임 터졌는데요, 이 정도면은? 아, 아니, 김지성 그렇게 잘했는데 도멘한테 안 되나, 이거?
아. 아, 근데 너 이거는 지금 김지성 판단 나쁘진 않았어.
와. 아, 노려볼만 했어요.
어, 근데 probe 컨트롤 말도 안 됐어.
와, 너무.
미쳤어.
여기 가스통 시야 보면서 그걸로 비비면서 너무 잘했어, 컨트롤을.
자, 이거 가스 짓고 따라가고 있는데 이미 지금 경기는 칠 대 삼. 근데 뭐 역전 못하는 건 아니야.
어, 역전 못하는 건 없어요.
어.
그리고 이인용이 한 오십 분 게임하면은 테란이 좋아요.
그렇죠. 테란의, 테란의 또 그 말도 안 되는 그 업테란.
버티다 보면. 그렇죠.
그 말도 안 되는 삼, 사십 분. 그 뻐기기, 버팅기기.
<laughs> 그렇죠. 약간 시간 계속 끌어야 돼요, 이거는. 그냥 타이밍 그런 건 절대 안 나오고.
그렇죠.
어?
자.
오, probe 살렸고.
그럼 최호선 씨.
아, zealot. 네네.
최호선 씨 같은 경우는 요즘 저그 원탑은 누구예요?
저그 원탑은 짭제죠.
아! 이제동이 있는데요?
어, 아, 제이, 제이디는 이제 군 제대하고 조금씩 올라오는 그런 거고, 그래도 약간 실력적으로는 짭제인데, 어, 일단
이제동이 있는데, 제이디가 있는데. 아. 어, 잠시만요. 이거, 이거 승부수 뛰었어요. 미쳤어. 판단 미쳤습니다, 이거.
그래, 판단 미쳤어, 이거.
와, 이거 소름 돋는다, 이거.
바이오닉?
왜?
이게 왜냐하면 누가 봐도 팩토리 올라가면서 할 것 같지만 지금 불리한 걸 알고 어떻게든 역전을 만들기 위해서 이 삼 barrack 이거 bionic으로 쇼부 보겠다.
바이오닉. 요즘에 이러면서 선로보를 많이 하거든요.
어?
여기서 어? 한 번 잘 노렸어요. 근데 일꾼 안 찍으면서 바이오닉 한 번 쇼부 친다. 이걸 리버 안 가면은 한 타이밍 있어요?
그렇죠. 근데 리버 갈 것 같거든요, 왠지. 자, 일단은 이게 가장 깔끔한 게 뭐냐면 오 점 오 탱크 타면 이건 내가 봐도 좆됩니다.
사배럭에서.
도재욱.
근데 도멘은 일단 본인 유리하다는 생각해가지고 리버 갈 거예요.
좆대요. 아, 이거 좆됐어.
어?
미쳤어. 김지성 미쳐. 또라이급 판단.
야, 김지성 얘, 야, 근데
아니 근데 변수를 잘 노려. 근데 진짜 미쳤는데요. 다 배려.
자, 이게 이게 어떻게 보면 S급과 A급의 차이예요. 이게 A급 샤이니 같은 새끼들, 샤이니 같은 새끼들은 근데 똑같은 플레이, 똑같은 팩토리, 맨날 똑같은 업테라 개 비응신같이 그거밖에 못해.
그렇죠. 어.
근데 김지성 지금 봐봐, 상황에 따라 계속 변형을 시켜요. 예?
어.
변형을 시켜. 이게 진짜 어려워. 이게 S급이라니까.
아니 감당돼요 샤이니?
예?
감당돼요?
아니 어차피 뭐 나 이제 보상이 아니기 때문에.
<laughs> 아 그렇죠.
예. 어,
약간 기계식이 아니다 이거. 아 근데 나오는 것도 어 지금 어 지금 봤어요.
어 나오는 거 봤어요. 어, 그리고 여러분들 일일이 신고하면 돼요. 온다! 바로 일일이 경찰분 부르면 됩니다. 새끼 뭐 어떻게 할 건데요. 자, 리버 나오죠.
어 리, 아니 아니죠.
타임. 야, 잠시만. 이거 늦었다!
아 이제 아직 안 찍었어.
늦었다!
어?
야, 미쳤다! 야, 김지성 예상이 뭐야?
와 일꾼까지 긁어가지고 어?
야, 이거 못 막아. 이거 절대 못 막아!
아 이거 못 막아. 아니 아직 사업도 안 됐어.
이거 지금 판단 내려요. 도재욱 이거 막으려고 그러면 안 돼요.
아 앞마당 버려야 돼 이거.
어, 앞마당 버려야 돼. 앞마당 버려야 돼요.
아 이거 무조건 버려야 돼요.
버려야 돼요. 버려야 돼요.
어? 도멘?
막으려고 그러면 안 돼. 이거 못 막아.
이거 언덕 언덕 위로 올라가야지. probe 찍을 때가 아니에요 도멘.
야, 잠시만. 이거 드라 사업 됐나요?
아 아직 아직 안 됐죠.
아, 마, 맘에 사업 됐어?
맘에도 안 됐고 dragoon도 안 됐고. 아 아니 이거 버, 버려야 돼 버려야 돼.
아, 야, 잠시만, 김지성 버려야 돼요.
와 김지성 시간 안, 안 와
시간 안 준다. 시간 안 줘. 와, 미쳤다. 김지성 판단 미쳤다. 이 왜냐면 테란 올인이거든.
아니 어 우리 어 망했다 이거.
어? 와, 김지성 이 새끼 뭔가요? 뭐 약 빨았나요?
아 이거 셔틀 잡히면 절대 안 돼. 와 마린 컨트롤.
야, 이거 김지성 봐봐. 앞마당 안 때리고 이거 알아. 지금 상황 자체를 알아. 자기 봐.
아 리버 나왔어요. Rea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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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ver.
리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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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셔틀. 아!
리버 한 발밖에 한 발.
리버 어
Rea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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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ver.
reaver reaver reaver. 아 어, 어. 아 근데 아 사업은 됐어.
근데 막힌 거 잠시만.
아 사드라 사드라.
아니 근데 probe 노 잠시 테란 지금 테란 엘씨를
어? 테란 테란 올인이에요. 올인. 일꾼 없죠?
아니 잠시만. 이거 만약에 앞마당 깨지면 이거 토스 불리합니다. 앞마당 깨지면 토스 불리해. Probe 너무 많이 잡혔어요.
아 아니죠. 이 막기만 하면 됩니다.
맞죠?
이거는 이거는 죽지만 않으면 돼요.
아니죠?
막기만 하면 돼.
아니 근데 이거 probe 너무 많이 잡혔는데요? 아닌가?
와 아니죠.
어 근데 막혔는데.
아 막히면은 와
막혔다. 와, 이것도 막았다. 와, 메딕년 메딕년이 없어요.
와 도재욱 그거를 또
메딕년 메딕년 피 다 빨렸어요.
그래 mana가 없습니다. mana가 없어요.
아, 메딕년 남자 보지 못해.
아 도재욱 도재욱 이걸 또 막나요. 와
남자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도재욱 미쳤어요. 이걸 또 막아냈어요.
와, 이걸 막았다. 이제는 리버가 또 나오거든요.
어 이제 리, 리버 어 리버 나왔죠. 아 리버 나왔어.
와, 돌았습니다. 경기력.
와 둘 다 미쳤다 판단이.
리버 간다. 이거 아, 와, 와,
아 테란 와 씨제.
와!
이게 S급이다.
와 이게 와 미쳤다.
S급 경기. 여기 아시죠?
둘 다 너, 너무 재밌다 진짜.
이게 뭐냐면 진짜 그 A, 어중간 애들 게임하면 끝내는 타이밍 안 끝내고 뭔가 하잖아.
인정 인정.
이걸 사, 사람들 알아. 김지성도 앞마당 깨는 게 아니라 들어가서 끝내는다는 판단.
와 인정. 이거 앞마당 어차피 깨졌어. 저, 지는 거였거든.
와, 이게 S급 경기입니다.
와 미쳤다.
S급 맨날 벌레 같은 여자 경기 보다가 이 경기 보니까 뭔가 숨통이 트이면서 뭔가 자연을 만난 느낌.
아,
공기가 달라요. 공기가 달라요.
와, 너무 잘해요 진짜.
비제이 박비비님 별풍선 서른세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삐삐가 선생님 고맙다니.
와.
<laughs> 아, 방금 운 개 좋았네, 진짜.
낄낄상해님 별풍선 삼백 개 감사합니다.
어, 뭐야.
이응든 이은.
뭐야, 끼끼성애님. <laughs> 아이고, 반갑습니다, 끼끼성애님. 감사합니다.
강만식님 별풍선 열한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또 만시가 여러 개 고맙다니.
재욱이 형님 샤샷 올킬까지 아.